어, 이남지의 모든 분들이 어, 이 앞에 있는 찬양을 들을 뿐만 아니라 삶 속에서 또한 고백하고 또한 삶이 늘 찬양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저는 어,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 영락기도원을 섬기고 있고 또 올 한 해 어, 십이 교구 강북도봉교구를 맡게 돼서 어, 같이 교구와 기도원을 겸직해서 섬기고 있는 이승용 목사라고 합니다. 어, 이 자리를 통해서 이남지에 어, 어찌 보면 영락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어, 책무를 교회 각 곳에서 맡고 계신 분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나눌 수 있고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자리 가운데 함께 한다는 것이 참 감사합니다. 아울러서 어, 제가 보니까 제가 이제 기도원에 있다 보니까 오늘 어, 예배 때도 많이 오셨, 집회 때도 많이 오셨는데 끝나고 나서 교회에서 여러 봉고차들이 기도원으로 한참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오셔서 집회 참석 안 하고 뭐 하시는가 보면 다 돗자리 깔고 꽃구경들 하시더라고요. 아, 그것뿐만이겠습니까? 오늘 어쩌면 세상 사람들은 다 윤중로로 가던가 아니면 북한산을 가든가 아무튼 여기저기 약속들도 많을 터인데 오늘 이 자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신 여러분, 어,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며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 만나주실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크신 편팔로 그 가운데 있는 사랑과 은혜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들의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넘치도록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읽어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어, 먼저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예전에 속초 수양관을 가족들하고 간 적이 있습니다. 어, 그곳에 가서 저희 그때 당시로는 저희 딸이 세 살인데 제가 등에 업고 저희 부모님과 함께 어, 저희 아내와 저, 저희 누님과 함께 그 사실 제 마음은 이제 그때 한, 한참 산을 이렇게 오고 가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제 스스로는 그냥 울산바위까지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근데 아이를 업고 가야 되고 또 가족들과 함께 가는지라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 비룡폭포 아시죠? 거기까지 가는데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걸리는데 거기까지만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차가운 물에 발을 담그고 내려오는 길인데 한 무리의 어, 여자분들께서 한참 올라오시더라고요. 근데 올라오면 저한테 묻습니다. 뭐라고 묻는가 하면 출렁다리까지 가려면 얼마나 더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비룡폭포를 갔다가 내려온 길에 출렁다리를 지나고 좀 더 내려왔는데 내려온 길 가운데 그분들 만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어, 조금만 더 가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그분들이 서로 이야기합니다. 또 조금만이래.
또 조금만이래. 그런데 갑자기 막 서로가 모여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가자, 얼마 안 남았어. 그랬더니 또 조금만이래잖아. 그냥 내려가자. 언제까지 조금만이야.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올라오는 길에 저를 처음 만난 게 아니라 중간에 다른 분들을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을 만났을 때 얼마나 더 가야지 출렁다리가 나옵니까? 물어봤는데 그분의 대답이 뭐였겠습니까? 조금만 더. 그리고 한참을 또 올라왔다 생각했는데 저를 또 만나서 듣는 얘기가 또 조금만 더. 그러니 조금만 더 가느니, 이런 식으로 몇 번 더 가느니 차라리 포기하고 말겠다. 그런 분들과 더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끼리 서로 언쟁을 나누는 것, 그것을 보면서 씁쓸한 마음으로 내려왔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정말 조금만 가면 출렁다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미 갔다 온 저로서는 정말 조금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서 말씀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 그 땅을 너희 후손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이루는 과정 가운데 일어났던 이야기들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아무래도 의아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준 이후로 사백삼십 년이 훨씬 지나서까지 그들은 애굽 땅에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는가 하면 또 은혜를 받아서 애굽 땅에서 나와 광야를 사십 년 동안 걸어갔습니다. 광야를 사십 년 지냈는데 하나님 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아직도 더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그곳에 들어가서 너희들 그들과 또 전쟁을 치러야 된다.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무슨 마음이 있었는가 하면 도대체 약속의 땅은 우리에게 언제 주어지는가? 실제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가나안 땅의 정복은 실제로 성경에 나온 서른한 개 성읍을 정복하는 데까지 칠 년 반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나서 열두 지파가 땅 분배를 받고 완전히 정복하는 데까지는 십오 년 가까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니 사백삼십 년과 사십 년을 합친 사백칠십 년, 아브라함부터 그 좀 더 되겠지만 그 시간에 비한다면 십오 년은 광야 시간에도 미치지 못하는 너무나도 짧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비전과 꿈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세상의 역할들, 이런 것을 내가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것들을 이루어가기까지 앞이 아직까지도 깜깜한 것 같고 언제 가야지 그것을 이룰 수 있을지 막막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당하는 고난, 지금 당하는 이 수고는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오늘 어쩌면 단순히 기도하러 오라고 해서 오셨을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의 힘으로 그 약속의 땅에 다다를 수 없기에 하나님 주신 힘으로 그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다시금 힘을 내서 약속의 땅에 가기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길 원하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 약속의 땅을 바로 눈앞에 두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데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모세의 죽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띄워주실 수 있나요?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에 정복을 하기 위한 이 여호수아의 이야기는 무엇으로 시작되는가? 죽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할 때 분위기를 띄우고 으쌰으쌰하고 정말 집중해야 될 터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난가? 가장 뛰어났던 지도자 모세, 출애굽에 가장 선두에 있었고 광야 사십 년 동안 부족하고 연약한 자기들이지만 그들의 자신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반석에서 물을 내기도 하고 또한 아말렉과 전투를 통해서 기도의 능력을 보여주기도 했고 수없이 많은 역경 속에서 그들이 불평과 원망을 통해서 하나님께 징벌도 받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 또 중재자가 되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줬던 영적이고 또한 경험상에 뛰어났던 지도자 그 모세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나이 들어 죽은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한마디로 모세가 지금 모압 땅 평지에서 가, 요단 땅을 앞에 두고 가나안 땅을 마주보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모세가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데, 즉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잃게 되는데, 그때 모세가 병에 걸려서 어, 나이가 들어 노환으로 죽게 된 것이 아니라 여전히 눈이 또렷하고 판단력이 정확하고 자신이 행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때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즉 이 얘기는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죽을 것이라고 전혀 생각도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전혀 예기치 못한 때에 그들은 지도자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갑작스런 그들의 상황 가운데 계획의 차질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왕좌왕 흔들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셨는데 그 지도자가 바로 여호수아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는 이미 많은 것들을 백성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출애굽과 광야 사십 년 동안 이미 그 능력이, 그 지도력이 검증된 지도자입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한, 아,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알지 못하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 지도자를 잃었고 그들 가운데는 아직 경험이 일천한 새로운 지도자가 그들 앞에 섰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보다 나이가 많은 장로들과 또한 어른들, 수백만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지 않지만 아마도 그들은 비하히롯에서부터 시작된 그 홍해 사건으로부터 시작된 광야 사십 년 동안 자신들에게 보기에 불안하고 두렵고 마음에 맞지 않는 일이 일어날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처럼 아마 그들의 마음 가운데 불안한 마음이 마음속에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어땠을까요? 자신은 사십 년 동안 모세의 수종자로서 모세 옆에서 항상 봤던 것이 무엇입니까? 항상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져묻고 분열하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항상 그것 때문에 모세가 고심하고 항상 무릎 꿇고 힘들어했던 모습을, 심지어 그래서 하나님 차라리 나를 데려가 주십시오 이야기했던 그 모세를 가장 곁에서 지켜봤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의 마음 가운데 확신이 있었을까요? 내가 과연 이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 또 백성들은 저 사람이 과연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을까? 서로가 신뢰할 수 없는 불안하고 두려움이 많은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모세의 죽음과 여호수아 신뢰가 가지 않는 그 지도자가 서 있는 그 상황, 그러나 약속의 땅은 눈앞에 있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여호수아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요단을 건너 그 땅으로 가라. 너무나 이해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 이야기를 언제부터 들어왔는가 하면 우리는 창세기부터 이 말씀을 들어왔다는 사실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었고 이삭이 죽었고 야곱이 죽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지금 바로 그들이 경험한 것은 모세의 죽음까지입니다.
수없이 많은 뛰어났던 믿음의 조상들이 태어났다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피었다 지는 꽃과 같이 나타났다 사라져버렸지만 지금 영원한 말씀이 그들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잊지 말라고 들려주고 계십니다. 일어나 가나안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가나안 땅을 취하는 길 가운데에는 모세도 답이 아니라 여호수아도 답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이 답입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답이라는 사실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만은 영원하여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아직까지도 지금 우리가 가야 될 곳을 다다르지 못해서 안절부절하고 또한 누군가에게 기대었었는데 기대하고 또한 따르고 이곳까지 왔는데 갑자기 내 경험과 지식과 도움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또 앞에 펼쳐질 때 우리 낙심하고 포기할 수 있는 마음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가 가는 그 길, 지금 내가 걷고 있는 그 길은 내 경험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지식으로 가는 길이 아니고 돈으로 가는 길도 아니고 또한 주변의 도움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내 경험, 지식과 내 일어난 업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으로 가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두렵고 떨릴 때가 너무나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셨고 약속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 땅을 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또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옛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동쪽 끝까지 너희 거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버리지 아니하리니. 네, 말씀 띄워놔 주십시오.
아멘.
사, 그 앞에 말씀 삼 절 사 절 말씀 띄워놔 주십시오. 오늘 말씀 앞에 삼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 말씀을 잘 보면 너희가 밟는 땅을 내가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밟을 땅을 내가 줄 것이다 라는 미래의 말씀으로 하지 않고 이미 주었다는 과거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지금 건너가야 되는 그 땅은 아직 경험되지 않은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신가? 그것은 이미 내가 성취했고 이루어놓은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진 약속의 말씀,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말씀입니다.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 그것은 우리는 이천 년 전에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라고 기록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그 태어나심과 십자가 사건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창세기에 이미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백성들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사건은 지금 여호수아의 귀 가운데 지금 들려졌지만 그 약속은 이미 언제부터 있었던 약속인가 하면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던 약속이고 이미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취하셨고 백성들에게 주기로 지금 진행하고 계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으로 그들이 얻는 땅은 무엇인가 하면 사 절에 보면 그 땅의 경계가 나와 있습니다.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 쪽 속의 온 땅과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될 것이다. 이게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나안 땅의 남과 북과 동과 서의 각 경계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경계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사실 머릿속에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근데 알아야 될 사실은 무엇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가장 큰 영토를 차지했던 때가 어느 때인가? 다윗 왕 때입니다. 근데 다윗 왕 때 그 땅에 이스라엘이 차지했던 영토의 크기를 다 그려보면 이 경계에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다윗 왕이 아무리 뛰어나고 전쟁과 또한 정치력에 외교력에 뛰어난 사람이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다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자신의 그 인간적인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그 땅이 아니라 더 넓은 땅을 그들 가운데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적인 노력으로 불가능한 땅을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은 또한 한편으로 그들이 가보지 않은 땅입니다. 한 번도 눈으로 본 적이 없습니다. 밟아본 적도 없습니다. 그 땅에 대한 정보도 없습니다. 그냥 요단강을 건너가서 정탐꾼을 통해서 조금 들, 들을 수 있을까? 아직까지는 아무런 정보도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미 그 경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 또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지금 그 땅을 주겠다고 내가 약속했고 그 땅의 경계는 이렇고 근데 그 다음에 무엇이 남았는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주겠다 말씀하십니다. 땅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그 땅을 내가 너한테 줬다라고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땅의 경계 지도까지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 땅의 주인이 그곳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곳에 같이 있어야만 그 땅의 원주인이 나타나야만 원래 있던 그 세입자들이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근데 어떻게 함께 하겠는가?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모세를 통해서 내가 기적을 베풀었던 것처럼 이 가나안 땅에서 내가 너를 이끌 텐데 그 가운데에는 어떠한 역사를 함께 할 것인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하겠다. 여호수아는 생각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했는가 하면 내가 모세와 같이 할 수 있을까? 모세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끌 수 있을까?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가 우리 이끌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배반하고 떠날 때가 참 많지요. 예수님을 뒤따르겠다고 했던 베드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라고 말씀했을 때 베드로는 다른 사람은 다 나를 주님을 버려도 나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아주 도장을 찍고 사인을 하고 아마 혈서를 쓰는 것 같이 그렇게 확신을 주었습니다. 근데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떠나버리고 말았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 떠나고 예수님을 배반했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부활하신 이후에 가장 먼저 배반했던, 저주하고 도망쳤던 베드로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에게 나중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그 불안하고 아직까지 열어지지 않은 그 사람의 그 현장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땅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것을 너에게 행하라, 너희들이 직접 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 그것을 성취하겠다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우리의 모든 과업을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걸음걸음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해야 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칠 절, 팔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오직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여러분, 어떻게 이 말씀을 들어야 될까요? 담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하나님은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렵고 떨리는데 담대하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담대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담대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팔 절에 기록된 대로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가운데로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네가 형통하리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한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지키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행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받고 실제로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것을 따라 살게 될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 보여지게 됩니다. 사실 제가 삼 년 전, 어, 이제 삼 년이 아닌 한 이 년 반 전에 영락기도원에, 어, 부름을 받고 가게 되었을 때 사실, 어, 그 상황을 말씀드리면 저는, 어, 성동 광진교구를 섬겼습니다. 전도사로 섬겼는데, 어, 전도사로 섬기면서 해야 될 일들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한 달에 한 번, 두 번에, 두 달에 한 번 정도 설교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다른 일도 있지만 말씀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일 년에 기껏 여섯 번, 일곱 번 정도 그 정도의 설교밖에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다음 주에 바로 올라가서 기도원 설교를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십이월 십, 십 날이었습니다. 제가 십칠 일부터 기도원 사역을 했는데 일주일 안에 올라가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제가 설교를 몇 편을 해야 되는가 하면 일주일에 아홉 편 설교를 합니다. 아홉 편 설교면 제가 전도사로 섬기면서 일 년 동안 했던 설교보다 더 많은 거예요. 그것도 짧은 분량이 아니라 매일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섯 번은 한 시간짜리 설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 제가 얼마나 오금이 저리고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근데 목사님 말씀하시더라고요. 가면 다 돼. 순종하고 가면 다 돼. 말씀 하나 들고 가라고. 그리고 제 선임이었던 목사님이 저에게 인수인계 해달라고 제가 이야기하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성경책 붙잡고 기도하세요. 그게 인수인계 끝이었습니다. 농담이 아니고 삼 년 동안 했던 사역에 대한 결론, 인수인계 해달라 했더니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참 놀라운 것은 제가 이 년 반 정도 지내보니까 그게 거짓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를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게 되면 그 말씀이 능력이 되어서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이제 벌써 이제 사월이 됐고 이제 오월 되는데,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이 자리 가운데 물론 성실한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늘 깨닫는 사-, 기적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성경 말씀 한 번도 통독하지 않고도 불구하, 안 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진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기적을 바라지만 자신이 이미 기적의 증거입니다. 성경 말씀 다 이해하지도 못하는데 그것이 믿어진다는 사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수없이 많이 읽고 강의를 듣는데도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우리는 이미 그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바로 내가 기적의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역사가 이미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주야로 붙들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오늘 이 여호수아에게 일어났던 그 두려운 일들, 수없이 무거운 짐을 떠안아야 되고 사람들을 책임져야 되고 또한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 일들을 감당하며 나갈 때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셔서 이미 그것이 약속으로 성취된 일이고 또한 그 성취된 일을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이루어가겠다. 그러므로 내가 해야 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싸우고 무엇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오직 나를 바라보고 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의 말씀을 듣고 그것대로 순종하며 나가는 그 길을 가나안 땅 정복하기까지 계속 반복하라고 주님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가 이 시대 가운데 여호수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서 아직까지 성취되지 않고 더 나아가야 되는 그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 그 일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남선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과 사역들이 있습니다. 지금 사월달 되면서 어찌 보면 우리 가운데 잘 되지 않는 것 같고 불안한 것 같고 계산해보면 두들겨보면 이게 가능할까 하는 회의도 듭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붙들고 나가게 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함께 이 자리를 사모하시고 또 이 자리 가운데서 기도하시고 함께 연합하여서 주의 말씀을 따라 나가게 될 때 여러분 개인뿐만 아니라 이 이남선교회 가운데 주신 꿈과 비전과 사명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서 또한 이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작년에 선포했던 것처럼 칠십 년에서 이제 비전의 백 년으로 나아가는 그런 일들이 또한 올 한 해 우리의 걸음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일을 이루시길 믿, 이루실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 늦은 저녁 정말 많은 사람들은 쉬고 또한 내일을 기대하며 먼 길을 떠난 휴식을 취하고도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책무를 감당하기 위해 그 직임을 홀로 지기 힘들어서 주 앞에 달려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무릎 꿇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두렵고 떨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여호수아의 귀에 들려주셨던 것처럼 그 율법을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며 그 말씀을 따라가게 될 때 그 가운데 형통함을 얻게 될 것이다. 평탄함을 얻게 될 것이다. 우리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의 확신을 통하여서 우리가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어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특별히 이 이남선교회 가운데 주어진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씀을 따라감으로 이루신 하나님을 함께 경험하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